안녕하세요, 5학년 친구들. 즐거운 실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남자와 여자는 성장하며 어떻게 달라지나요? 즉, 아동기의 성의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성의 주제인 만큼 여러분들 너무 장난기 있는 모습보다는 조금 더 진지하게 수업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교과서는 12에서 13쪽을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떤 활동을 했었나요? 그렇죠. 우리 활동을 했었는데 발달 보고서와 Draw My Growth라고 선생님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러한 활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나의 발달과 친구의 발달을 서로 공유하고 이야기해보는 활동을 했었었죠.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여러 가지 물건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물건들을 보고 여자는 동그라미, 남자는 네모로 한번 구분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의 질문을 보고 뭔가 의아해하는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쵸? 엥? 여자와 남자를 구분을 하라고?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핑크색 신발이에요. 핑크색 신발은 여자의 용품일까요? 남자의 물건일까요? 그렇죠. 여자와 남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죠. 그쵸? 자, 두 번째, 요거 드릴 한번 보세요. 주황색으로 된 드릴. 드릴은 여자의 물건일까요? 남자의 물건일까요? 혹시 남자의 물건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오해입니다. 그쵸? 남자와 여자 둘 다 쓸 수 있는 물건이죠. 그렇다면 여기 드릴과 운동화 사이에 있는 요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은 여자의 물건일까요? 남자의 물건일까요? 그렇죠. 이것도 바로 여자와 남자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죠. 남자도 화장하고 여자도 화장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옆에 파운데이션 옆에 축구공 한번 보겠습니다. 축구공은 여자의 물건일까요? 남자의 물건일까요? 그렇죠. 둘 다의 물건이죠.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여자도 축구할 수 있고 남자도 축구할 수 있고. 그럼 마찬가지로 이 바이크 같은 경우도 여자도 탈 수 있고 남자도 탈 수 있죠. 그렇다면 여기 위에 있는 요 생리대, 생리대는 여자의 물건일까요? 남자의 물건일까요? 그렇죠. 요거는 여자의 물건이겠죠. 남자는 여자와 달리 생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생리대가 필요 없죠. 요거는 여성용품입니다. 마찬가지로 요거 비키니, 비키니의 상의는 속옷이라서 볼 수 있겠는데 이것도 여자의 물건이지요. 남녀의 신체의 차이에 따라서 여자가 이 위에 브래지어 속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이죠. 그쵸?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보면서 왜 이렇게 물건을 구분을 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아동기에 나타나는 남녀의 성적 발달 변화를 긍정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여기서 이번 시간에는 아동기에 나타나는 남녀의 성적 발달 변화를 중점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여자와 남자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검정색 선이 보이는데 이 검정색 선이 겹치는 부분 있죠. 남자와 여자 중간에 요거는 공통적인 변화입니다. 자, 남자와 여자는 공통적으로 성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여드름이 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도 지금 여드름 나는 친구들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 겨드랑이와 생식기, 그러니까 중요 부위 여러분들의 생식기에 털이 나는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자와 남자 각각의 변화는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자부터 볼게요. 첫 번째로 유방이 발달합니다. 유방은 여자의 가슴 부분에 있는 부위인데 이게 발달하게 됩니다. 그 다음 피하 지방이 늘어나서 몸이 곡선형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허리는 조금 잘록해지고 골반이 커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죠. 그리고 월경을 시작합니다. 월경이 무엇인지는 뒤에 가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골반이 넓어지죠. 자, 남자 같은 경우를 보겠습니다. 남자는 어깨가 넓어집니다. 그리고 변성기가 두드러지게 오죠. 그래서 목소리가 굵어집니다. 그리고 몽정을 경험하고 근육이 발달합니다. 자, 이러한 여러분들 아동기에 성의 발달을 무엇이라 그러냐? 바로 2차 성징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이 몽정과 월경, 이름이 생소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풀이를 하고 나서 2차 성징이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몽정과 월경에 대한 용어가 좀 생소할 텐데요. 몽정 같은 경우에는 잠자는 중에 자신도 모르게 자신의 정액이 나오는 것이 바로 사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몽정이고, 월경 같은 경우에는 배란된 난자가 정자와 만나지 못했을 때 자궁 내벽과 함께 몸 밖으로 나오는 현상이 월경입니다. 흔히들 생리라고 많이 알고 있겠죠. 이러한 몽정은 남자가 겪게 되는 것이고 월경은 여자가 겪게 됩니다. 2차 성징입니다. 아까 전에 보았던 여러분들의 남녀 발달 변화가 바로 2차 성징인데요. 남녀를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는 신체적 발달의 특징입니다. 자, 이러한 2차 성징, 여러분들 아기 때와 여러분들을 지금 비교를 해보세요. 선생님이 연예인의 아기 때 사진을 가져와 봤는데 누군지 한번 맞춰볼까요? 자, 이 아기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이때는 이 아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죠. 이때는 여러분들이 아직 아기이기 때문에 2차 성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아기는 커서 방탄소년단의 비가 되는 것이죠. 자, 이 아기 때와 지금의 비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골격이 커지고 어깨가 넓어지고 근육이 발달한 비, 남자다운 비의 모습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 아기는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잘 모르겠죠. 그쵸? 이 아기는 2차 성징을 겪고 이렇게 아름다운 곡선을 가진 곡선을 가진 아이유 연예인, 아주 아름다운 여자 연예인이 됩니다. 이렇게 2차 성징은 남녀를 뚜렷하게 구분할 수 있는 신체적 발달을 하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2차 성징이 나오게 하는 그 근원은 바로 호르몬입니다. 이 호르몬은 몸의 각 기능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몸에서 분비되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변성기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변성기는 사춘기에 성대의 변화가 일어나서 목소리가 변하는 시기를 변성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2차 성징에 대한 용어와 그와 관련된 용어들의 해설까지 다 보았는데요. 확인 퀴즈 풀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다음 중 아동기 성의 발달에 관해서 옳지 못한 것은 1번 2차 성징은 호르몬에 의해 나타나는 신체적 발달이다. 2번 발달에 남녀 차이가 있어도 남성용품, 여성용품을 구분 지으면 안 된다. 3번 남녀의 공통적인 2차 성징으로 여드름이 난다. 4번 2차 성징으로 여자는 골반이 넓어지고 남자는 어깨가 넓어진다. 여기서 옳지 못한 것은 2번이죠. 그쵸? 남녀의 발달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남성용품과 여성용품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그쵸? 자, 그렇다면 이번 시간의 스스로 과제입니다. 나에게 나타난 2차 성징은 무엇인지 생각해서 배운 공책에 한번 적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동기 성의 발달의 첫 번째 시간은 끝이 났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서 볼게요. 고생 많았습니다.